영상하는 동생들이 찾아왔다. 아픈 몸을 이끌고 주점에서 술을 사줬다.
작가님, 저희가 작가님처럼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일단 계속 찍어. 머릿속에 있는 것들 있잖아. 다 쏟아내 그냥. 그리고 그 인터넷 유튜브 알지? 유튜브 같은 데다 그냥 다 막 올려 그냥.
그 다음엔요?
그럼 이제 사람들한테 막 연락이 오지. 동아리 만들자고.
그 다음엔요?
그럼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어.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열심히 활동을 하면 되지.
그 다음엔요?
근데 이게 막 엄청 좋은 기회잖아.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막 사람들이 들어오고 이제 엄청 좋은 기회잖아. 그러면 이제 최선을 다해서 집중을 해서, 응? 계속 밀고 나가는 거지.
그 다음엔요?
유령 동아리 되지. 그너랑 나밖에 없지.
그 다음엔요?
그럼 이제 <clears throat> 영상제 준비를 하는 거지. 이제는 이제 열심히 해보자고 영상제 준비를 하는 거지.
그 다음엔요?
감동 신청 받는다고 이제 공지를 띄우는 거지.
그 다음엔요?
아무도 신청을 안 해. 그 다음에 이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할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이야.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영상 찍어야 되니까 이제 회비 공지를 띄우지. 그 다음에 아무도 안 내. 다 나가. 이제 몇 명 남아. 어? 다 나가고 이제 한 열댓 명 남아. 그 다음에 길 가던 사람들이 어? 프로젝트? 그거 PPT 만드는 동아리 아니야? 그 다음에 막 외로워. 나랑 그놈 둘만 남은 것 같아. 막 외로워. 그 다음에 막 슬프지.
그 다음엔요?